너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지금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이에요. 여러분, 지금 아침인데 저희 아들 오늘 축구 경기 있어서 아침부터 돼지고기 굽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떡해요? 저 태웠어요. 아, 잠깐 컴퓨터 하고 왔다가 태웠어요. 이것도 태웠네? 여러분, 유튜브는 잘하지만 요리의 똥손입니다. 얼굴이 <laughs> 저 머리가 난리가 났어요. 저 화장 마저 하고 팝업 매장 가볼게요. 기껏 머리를 했는데 이거 앞머리가 너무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어떡하지? 이거 오늘 예쁘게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심한가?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지금 일 분 늦었거든요? 어, 원래 이렇게 지각 잘 안 하는데. 아, 여기 우리 포스터도 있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우리 이렇게 팝업하는데 왔어요. 자꾸 포스터가 떨어져가지고 아침에 와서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올지, 우선 잘 팔 수 있을지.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삼언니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좀 또삼언니 브이로그도 한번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헤지스에서 마침 팝업을 하거든요. 제가 오늘 조금 멋을 부리고 왔어요. 짠! <laughs> 디자이너로서 일하는 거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으니까 같이 둘러보실게요. <laughs> 이런 입구를 문을 딱 열면 스페셜한 공간이 있어요.
오,
저희가 완전히 오픈하기 전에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준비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시트지 붙이고 있고 지금 팝업 준비하고 있거든요.
와.
오픈 전에 준비하고 있고 자꾸 나오시고 싶어가지고 여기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희가 퍼피백이 실버가 아 진짜 그죠?
아, 진짜 커.
이거 이거 제가 디자인할 때 땅에 끌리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얘는 showpiece예요.
사람만 한데.
Showpiece. 웃기죠? Showpiece인데 이게 시그니처 상품을 이렇게 빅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팝업 오시는 분들 이거 매셔서 사진 찍으시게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미니백이거든요.
와, 너무 귀엽다.
요거는 미니백은 귀엽죠? 제가 오늘 실버에 맞춰서 좀 멋있게 디자이너 같이
아, 오늘 팔찌랑 너무 잘 어울려요.
제가 매니큐어도 여러분 그 따사한 실버 매니큐어 바르고 실버로 이렇게 매칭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 스몰즈가 이렇게 움직이는 선반도 이렇게 제작해서 파시더라고요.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춤추는 것 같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같이 추시는 건가요?
<laughs> 다음에 <laughs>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짜잔. 이건 정말 기능이 되거든요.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고 선물하시기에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슈퍼헤지스 있고 포장 귀엽죠?
아, 근데 포장도 너무 귀엽다. 네.
약간 칵테일처럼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요렇게 너무 이쁘죠?
우와.
여러분 머셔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다 열어드릴게요. <laughs> 여기 앞쪽에는 이런 귀요미 아이템들이 있다. 이거 이번에 새로 출시한 그냥 미니 파우치 같은 건데 이거 멀티 파우치? 근데 요 퍼피백 앞에 있던 포켓 떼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어, 귀엽다.
그래서 귀엽죠? 이거 길이 조절 이렇게 딱 해서 이거 저희 딸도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네. 아, 오늘 거의 찰떡 스며들었어.
찰떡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달고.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거 꺼내는 거지.
귀엽다.
당 떨어져 있을 때 먹는 <laughs> 달달구리나 팩트 립스틱 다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요거 되게 여름에 괜찮지 않나요?
여권, 그쵸, 그쵸, 그쵸. 티, 가드지가
예쁘죠?
이뻐요.
그쵸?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포즈 한번 취해주시나요? <laughs> 피곤해. 피곤해.
집에 가고 싶다. 그리고 사무엘 스몰즈 한번 같이 구경하실게요. 지금 사람들 일하고 있는데 <laughs> 제가 혼자 떠들고 있어서 조금 민망하니까 조용히 따라오세요. 이렇게 통로를 조심하세요. 통로를 지나가면 음.
오, 뭔가 미로를 들어가는 느낌인데?
오, 예쁘죠?
오, 오.
빈티지 아이템들.
색감이 다 엄청 원색적이네요.
그쵸? 그리고 이런 포스터도 되게 많더라고요.
빈티지 포스터.
그쵸? 빈티지 포스터도 은근 예쁜 걸 찾기 어려운데 여기에 사장님이 굉장히 인테리어랑 이런 거에 조예가 깊으셔가지고. 그리고 일로 오세요. 나 갖고 싶은 거 있어 여기. 이 거울 되게 유명한 건데.
맞아요.
그쵸? 어, 시그니처 거울 갖고 싶어 뭔가.
시그니처잖아요.
근데 우리 집이랑 안 어울려. 나무 바닥이야. <laughs> 그리고 얘 이거 캔, 캔 이거 딱 넣으면 이거 딱 찌그러지는 거거든요. 이거 되게 재밌어.
아,
이거 제가 영상에 넣을게요. 얘도 되게 예쁘고. 이 빈티지 의자들 굉장히 많아요. 가구들.
그래서 성수동 오시면은 한번 구경해보세요, 여러분. 좀 보물 같은 공간이어가지고 제가 또 오늘 팝업에 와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제가 잘 하고 있던 요 하얀색 미니 크로스랑 이 리본 참이랑 부채도, 부채랑 이 reusable bag까지.
어, 우리 구독자님 드리려고.
아,
이거 어때요?
너무 예쁘다. 일씩 올려주세요.
터미널 넣어주세요.
끝. 여러분, 저 오늘 지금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이 건물에 있어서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소개시켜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겉은 되게 바삭한데 안에가 엄청 촉촉했어요. 여러분, 여기 솔솥 여기도 유명하다는데 저는 여기에 맨날 사람들 줄 서 있어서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여기 솥밥이 되게 유명하대요. 오시는 분들 한번 나중에 구경해보세요. 여기는 지춘희 선생님이 아침마다 들러서 커피를 사신다는 숨겨진 커피 가게예요. 근데 여기 입구가 입구부터 되게 신비롭거든요. 근데 여기는 핸드드립 커피가 굉장히 유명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같이 들어가 볼게요.
좋아하시는 원두 골라주시면 한 잔씩 내려드리고 있습니다. 카트는 왼쪽에 세 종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무엘 스몰즈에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요?
네네.
사무엘 스몰즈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모용.
네. 이런 거 다 가고. 지금은 약간 손님이 없어가지고 놀고 있어요. <laughs> 성수동에서 유명한
완전 유명한 거예요.
소금빵?
이게 곰돌이빵?
곰돌이빵에 카이막이랑 꿀이랑 당이 떨어져서 지금 간식 먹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종아리도 아프고 배도 고프고. 끝나고 정리 좀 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하루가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이걸 많이 하시더라고. <laughs> 오셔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죠?
<laughs>
얘랑 얘랑 이렇게 세트로 많이 구매해 가셨어요.
음,
그래서 오늘 또삼언니 판매도 열심히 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아까 오셨었는데.
예뻐요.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 길거리에 엄청 술집에 사람이 많아요. 나도 술 먹고 싶다. <laughs> 근데 애기들 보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엄청 부럽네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럴 때 많으시죠? 약간 놀다 가고 싶다. 근데 집에 가볼게요. 여러분, 저는 가족들이랑 저녁을 밖에서 먹고 여기, 여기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랑 같이 집에 돌아왔어요. 여기 주차장인데 집에 가서 또 저는 댓글도 달고 그 다음에 엄마 뭐하지? 집에서?
네, 오늘 숙제도 봐주고.
조금 늦게 잠이 들 예정이에요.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 컨텐츠 준비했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부족한 게 많지만 항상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엄마 다리 괜찮아요?
엄마 다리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주무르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좀 시원하게 팍팍 주물러주세요.
처음에 있는 거야. 엄마, 엄마.
다리가 아파요. 아파. 하루 종일 서 있었더니 다리가 아파.
엄마, 근데 내 거는?
사랑해요. 엄마 지금 편집해야 되는데.
얼굴 근데 보이면 안 돼요?
응.
네. 지금 유튜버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야?
엄마 지금 너무 피곤한데 안 졸려?
응.
안 자, 안 잘 거야?
어, 어, 안 돼.
지금 이제 자기 전에 유튜브, 유튜브 좀 마무리하고 자려고 또 영상을 켰어요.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짜잔, 여기 브이로그 편집하고 있고 저는 편집 좀 하다가 이제 자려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부족한 점이 많지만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좀 쌩얼이어서 이렇게 가릴게요. <laughs> 구독자 이벤트 제가 그 미니백하고 그 다음에 그 리본 참장식이 아 너무 쌩얼인데? 참장식이 다 품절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얼른 두 세트씩 사왔거든요. 구독자 이벤트 댓글 달아주시면 귀엽고 이쁜 거 보내드릴게요. 항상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번 주도 화이팅이요 여러분. 빠이빠이.